중모리 내려가요?
중봉입니다.
열로?
915m 중봉.
동화사 따라가래.
중봉 왔습니다.
언니 일로 가래.
아, 중봉. 중봉에서 내려다본 광주 시내는 더 상당히 가깝게 보입니다. 미세먼지 하나 없이 깔끔하게 눈 와서 그런지 다 보이네요. 네, 여기는 중봉입니다. 중봉. 자, 중봉에서 바라보는 무등산 정상. 자, 방금 올라갔다 왔던 서석대, 서석대 전망대까지. 서석대 전망대 엄청나게 눈꽃으로, 그게 눈꽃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. 자, 이따 영상으로 다 담아서 여러분에게 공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저기 누에봉이고 여기. 자, 예, 중봉에 왔습니다. 이렇게 중봉에 여기 이렇게 중봉에 올 수 있어서 감사하고, 살아있음에 감사하고, 걸어다닐 수 있음에 감사하고, 봉사활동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너무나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이런 것을 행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 봉사활동 할 수 있는 게 행복이고, 이렇게 그래서 볼 수 있는 게 행복이고, 너무나 행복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오늘 눈이 많이 산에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장구 아이젠 차고 하시고 그래도 미끄럽습니다. 조심해서 산행하시면 이런 좋은 설경 장관을 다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는 중봉입니다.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